똑똑 정보입니다. 주민등록사항과 실제 거주 사실을 일치시켜 주민생활의 편익을 증진하고 행정사무를 원활히 하기 위해 이천십삼 년 사, 사분기 주민등록 사실조사를 십이월 십삼일까지 실시합니다. 각 읍면동의 주민등록 담당자들이 실거주 사실 여부를 조사하오니 시민 여러분의 많은 협조 바랍니다. 시는 십팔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이천십사 년 일 단계 공공근로사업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이백십 명으로 만 십팔 세 이상 용인시 거주자로 실업 상태이거나 정기소득이 없는 시민, 재산이 일억 삼천오백만 원 이하인 시민이면 지원할 수 있습니다. 각 읍면사무소와 동주민센터로 신청하세요. 용인시는 자연순환농업을 정착시키고 고품질의 친환경 농산물 생산을 유도하기 위해 유기질 비료를 지원합니다. 관내에서 농산물을 생산하는 농가라면 지원을 받을 수 있고 농지 소재지 읍면사무소나 구청 산업환경과에 신청하면 됩니다. 흔히 볼거리라고 불리는 유행성 이하선염 환자 발생이 중고등학생을 중심으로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했다고 질병관리본부는 밝혔습니다. 유행성 이하선염은 귀 및 침샘의 바이러스가 침투해 염증을 일으키는 전염병으로 주로 호흡기와 손을 통해 전염되므로 손을 잘 씻고 개인위생을 철저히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한강유역환경청에서는 한강의 소중함과 생태적 중요성을 인식하는 기회를 마련하기 위해 일박 이일 일정으로 한강 물길 체험을 운영합니다. 북한강과 남한강 유역 탐방으로 진행되며 신청은 한강유역환경청으로 이메일을 보내면 됩니다.